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난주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음, 고난주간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좀 갖기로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의회에 나가서서 재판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 율법학자들이 와서 예수님의 죄를 찾아보는데 뭐 아무리 찾아도 나오지도 않고 자기네들끼리 말을 맞추는데 뭐 말이 잘 맞지도 않는 뭐 그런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럴 때 한 대제사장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대는 찬양을 받으실 분의 아들 그리스도요? 이렇게 묻는 거죠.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바로 내가 그이요. 당신들은 인자가 전능하신 분의 오른쪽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이요. 예수님께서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는 것을 볼 것이다 라고 대답하자 이제서야 율법학자들과 대제사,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신성모독죄로 집어넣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들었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오? 라고 하면서 이제 사형을 받아 마땅하다라는 결론으로 이르게 되죠. 그런데 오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육십오 절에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서 더러는 달려들어 예수께 침을 뱉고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고 하면서 알아맞혀봐라 하고 놀려대기 시작합니다. 이 장면이 왜 제게 은혜가, 아, 은혜? 묵상이 됐냐면 우리의 모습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을 마가복음을 아무리 읽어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구절인데 아, 이게 우리의 모습 아닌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고통의 시간, 고통의 길을 걸어가셨는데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은 고작 주님, 알아맞혀 보세요 하는 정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내가 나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갈 것에 대한 생각은 하지 않고 내 아주 작은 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시기엔 아무것도 아닌 작은 필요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 맞춰보세요, 해결해보세요 라고 오히려 반대로 신성 모독하는 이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십자가에 달리셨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아주 작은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혹은 내 삶의 약간의 편안함을 위한 도구로 예수님을 사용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러 가실 때 우리도 뒤따라가는 것, 거기서 온전한 신앙의 진리가 시작될 줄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예수님의 눈을 가려놓고 날 좀 맞춰보세요 라고 하는 아니라고 작은 마음의 신앙을 갖고 있다면 이 고난주간 그런 우리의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의 뒤를 따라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각 개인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